내 사랑하는 자녀야, 오늘 나는 너에게 내 마음에서 흘러나온 길을 말한다. 너를 사랑하기에 주는 길, 너를 지키기 위해 주는 길, 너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첫째로, 너는 다른 어떤 것도 너의 하나님으로 삼지 말아라. 너를 지을 때 내가 필요했던 것이 없듯 너를 사랑하는 데에도 다른 것이 필요 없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며 너의 생명이며 너의 숨결이다. 둘째로, 하늘 아래 어떤 형상도 만들어 그것을 너의 힘이나 안식으로 여기지 말아라. 내가 아닌 것에 무릎 꿇으면 너의 마음은 점점 어두워지고 너의 영혼은 갈급하게 된다. 너를 묶으려는 것에서 벗어나 나에게 오라. 내가 너의 참된 자유다. 셋째로, 내 이름을 가볍게 부르지 말아라. 내 이름 안에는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은혜가 있고 너를 덮는 사랑이 있다. 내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나는 너와 함께 있다. 넷째로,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켜라. 너는 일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다. 너는 내 품에서 쉬기 위해 지어진 존재다. 내 안에서 쉬어라. 내가 너의 피곤함을 덜어주고 너의 영혼을 새롭게 할 것이다. 다섯째로, 네 부모를 존귀하게 하여라. 그것이 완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통해 네가 생명을 받았기 때문이다. 사랑하기 어려울 때에도 존중하기 어려울 때에도 네 마음을 지켜라. 내가 너의 가정 위에 나의 은혜를 더할 것이다. 여섯째로, 살인하지 말아라. 네 손으로든 네 말로든 너의 마음으로든 누군가의 생명과 존귀함을 훼손하지 말아라. 생명은 내가 준 것이고 그 누구도 네가 상하게 할 수 없다. 일곱째로, 간음하지 말아라. 사랑은 욕망이 아니고 헌신이며 서약이며 내가 두 사람 사이에 세운 거룩한 언약이다. 너의 사랑을 지켜라. 너의 마음과 눈을 지켜라.
여덟째로 도둑질하지 말아라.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맡긴 것으로 만족하라. 나는 언제나 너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는 하나님이다. 너의 필요는 나에게 있고 세상에 있지 않다. 아홉째로 거짓 증언하지 말아라. 거짓은 관계를 무너뜨리고 영혼을 병들게 한다. 진실을 말하라. 진심을 말하라. 진리가 너를 자유하게 한다. 열째로 남의 것을 탐내지 말아라. 비교는 너의 마음을 빼앗고 질투는 너의 시야를 흐리게 한다. 너에게 준 나의 축복을 보아라. 나는 너를 잊지 않았고 너의 삶에도 충분한 은혜를 준비해 두었다. 내 사랑하는 자녀야, 이 계명들은 너를 얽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너를 살리고 너를 보호하고 너를 생명으로 인도하기 위한 길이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내 음성을 따라오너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끝까지 지키겠다.